그러는데 그의 특별한 reporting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 여행을 위한 특별 리포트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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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티비에 나와서 리포터 역할을 한다는 생각을 잠깐 머릿속에 하다 보니까 아침에 공복으로 나왔거든요. 맛깔나게 먹어보려고.
아하.
<laughs> 예, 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리포터의 첫 번째 자질, 복스를 깨먹기. 일일 리포터 달동개핑의 리액션.
아, 맛있다.
<laughs> 귀여우시다.
혀 디겠는데요.
다소 로봇 같은 리액션. 리포터 길은 멀고도 험했다.
걸렸어, 걸렸어.
이거 좋습니다.
주전하면 어촌 말만 있나? 특급 야영 코스도 있다. 울산이 낳은 캠핑, 낚시 유튜버 달동개핑과 함께하는 어메이징한 여행. 짜여진 것은 없다. 모든 것은 운에 맡길 뿐. 방심할 틈도 없다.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짜여짐이 없어 더 흥미로운 여행 지금 출발!
우와.
오, 신나는데요?
우와.
주말 아침 여덟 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잠에 빠져있는 시간, 푸른빛으로 물든 동구 주전에 꿀잼 바캉스 가이드가 떴다.
아, 좋다.
준비되셨습니까?
예, 준비됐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울산 달동에 살고 있는 어...
아하, 만만치 않지요.
평상시 친구들하고 대화하듯이 너무 획일적이잖아.
오케이.
아, 지나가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잘해요.
어르신께서
화이팅!
우와.
안녕하세요.
코치해 주셨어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주전에 여행을 왔는데요. 어, 주전 몽돌 해변에서 낚시를 하고 어, 그리고 주전 야영장에서 가,
에헤이, 리포터 택이 참 어렵죠?
혼자 하면 잘하시는데.
첫 번째 여행 코스 주전 몽돌 해변. 잔잔한 몽돌 파도 소리가 매력적인 이곳, 낚시꾼들에게는 낚시 포인트로도 유명해요.
어.
주전 몽돌 해변은 이렇게 캠핑이랑 낚시까지도 같이 즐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다들 오시면은 좋으실 거예요. 아, 아빠들은 낚시하고 엄마들은 애들이랑 캠핑하실 수 있어서요. 굉장히 추천드리는 장소입니다.
한치 앞도 모르는 것이 바로 낚시라고 하는데 과연 달동개핑은 이곳에서 대승을 거둘 수 있을 것인가? 매의 눈으로 탐색전을 벌이는 그 현장에는 이른 아침부터 온 낚시꾼으로 가득한데,
이야.
여기 어떻게 조금 잘 낚이는 곳인가요, 여기는? 예, 예.
기온이 좀 따셔야 되는데 샌들이 지면은 고기가 입을 안 벌려요.
예. 예.
아.
에?
아.
가는 날이 장날, 하필 여행 당일에 비바람이 분 최악의 날씨다.
낚시라는 게 옛날에 보면 요게 다 의식주의 하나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에 나가기 전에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할까? 다들 눈빛을 보면은 자신과의 싸움이 있을 겁니다.
어, 표현.
자신과의 싸움? 사실 이곳은 졸음과 싸운 이들이 많다. 에헤이, 정신 차립시다.
강아지 졸아요.
본격적으로 낚시 시작! 날씨는 최악이지만 할 수 있다 달동개핑!
이야.
월척의 세계로 고고!
와, 폼은 그럴듯한데.
오늘은 청갯지렁이 달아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몇 마리 잡을지 너무 궁금해요.
청갯지렁이는 요게 밤에는 빛이 나요. 그래서
어.
아, 그래요?
밤에 하기 좀 낫고요.
오늘은 왜 이걸로 선택하신 거예요?
어, 저렴해서.
그렇게 시작된 나 자신과의 싸움. 달동개핑은 어떻게 싸움을 헤쳐나갈 것인가?
전쟁에 나가기 전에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할까?
<laughs> 졌네요, 벌써. <laughs>
전쟁에 나가기 전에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할까? 아이스크림 하나 드실래요? 사장님, 얼마예요?
그렇죠. 전쟁 나가기 전에 먹긴 먹어야죠.
너무 딱딱한데요?
아, 아파.
어.
아이스크림에 이어 장기 한 판으로 싸움을 이겨낸다. 몽돌 해변까지 왔으니 발바닥 어? 지압까지 체험해봐야지.
어.
신성한 기운을 받아 고기를 불러드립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두 시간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자, 같이 따라오신 분들이 보통 지루해 많이들 하시고 정작 하는 사람들은 별로 지루하지는 않아요.
거짓말 참아 죽겠어요. 원래 계획은 고기를 잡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먹는 거였지만 고기가 없어 컵라면으로 공복을 해결하기로 했다.
아,
아, 짠하다 짠해. 그런데 맛있다 맛있다.
벌써 지출을 많이 했네.
근데
아이스크림에 라면까지.
이렇게 바다 보면서 주전 몽돌 해변에서 안 드셔보신 분들은 정말 이런 맛 모를 겁니다. 이 주전 몽돌에 신선이 된 그런 기분입니다.
결국 그는 라면만 먹는 신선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그냥 급하게 생선 하나 구입하러 갔다.
어머나. <laughs>
아, 비록 고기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매운탕 거리는 가져왔기 때문에 매운탕 해 먹으려고 아, 우럭을 한 마리 샀습니다.
두 번째 주전 여행 코스, 바로 야영을 즐길 수 있는 주전 가족 휴양지. 주말이라 빽빽하게 채워진 텐트. 과연 이곳에는 어떤 재미난 일이 생길까?
잘 보고 있습니다.
오, 알아보시는 분도
안녕하세요.
와.
있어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이제 보다 보니까 이제 울산에는 또 이제 다른 데도 유튜브들 많이 보고 있는데 울산 쪽에서 보니까 달동 캠핑님이 딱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조언도 좀 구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거, 낚시도 하시고 이제 이리 보니까 이제 많이 하, 하시더라고요.
오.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아니요, 아니요.
예.
아, 진짜 저, 저도 이제 실물로 이렇게 보니까 진짜 반갑습니다, 진짜로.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
아, 예, 예.
즉석 팬미팅을 끝내고 찾아온 본격적인 텐트 치기 시간. 진정한 고수는 필요한 것만 챙긴다. 간단한 캠핑 도구로 뚝딱뚝딱 텐트를 완성시키는 달동갯핑. 우와, 엄청난 속도다. 그리고 오늘 저녁 메뉴인 우락부락한 우럭 숙련된 솜씨로 회도 거뜬, 매운탕도 거뜬.
이야.
역시 캠핑 크리에이터답네요.
와우.
진짜 멋지네요.
아, 자주 해 먹죠. 가면은, 어디 가면은. 집에 가면은 와이프한테 해주는 재미에 낚시합니다.
음.
어우, 통통한 살.
이야.
비록 직접 잡은 건 아니지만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과연 그 맛은?
제가 오늘 낚시를 못 잡긴 했지만 오늘 알겠네요. 회는 역시 양식입니다.
그때 냄새를 맡고 찾아온 주부 구단, 그 맛은 응, 역시 양식.
캠핑하면
달동캠핑 구독, 좋아요.
좋아요.
보글보글 이제 매운탕을 먹어볼까요? 음, 이 전복 좀 봐.
오.
탱글탱글한 그 맛은 어떤가요? 달동갯핑 한 입만 나눠줘잉.
매운탕에는 전복이네요. 예. 무조건 전복 넣어 드세요. 아, 정말 맛있습니다. 아, 요거였네요. 이 깊은 맛을 내는 게.
오, 리포터로 오셨는데 음식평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한 번 더 먹었다 치고 한번 가볼게요. 자, 리포터처럼 가보겠습니다. 자, 큐.
리포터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리액션이 너무 어색해서 우리 제작진이 과감히 편집? 다음에 더 잘하면 올려주겠다.
저는 대학교 때 저렇게 친구들끼리 크게 많이 다녀본 적이 없는데 부럽네요.
어.
저렇게 다니는 거 보니까.
바람도 세고 비 오면은 비 오는 대로 이제 소리 듣고 이게 낭만이고 이게 행복한 것 같아요.
캬.
우리가 뭐 저 강릉이나 뭐 속초나 이래 멀리 안 가도 요 주변에 있는 요 바닷가 앞에 있는 바위들이라든지 뭐 이래 파도 치는 거라든지 이런 게 진짜 동해의 멋을 즐길 수 있다고.
어느덧 노을이 지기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
오늘 주전 여행을 이렇게 와봤는데요. 화면에 어떻게 담겼을지는 모르겠는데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 직접 와보시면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말 아름다운 주전 여행이었습니다. 어, 기회가 되신다면 이렇게 주전에 한번 와보셔서 이 아름다운 주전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일 리포터 달동 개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야.
이보다 더 매력적일 수 없다. 달동개핑과 함께한 동구 주전여행. 단순한 관광이 아닌 나만의 코스로 여행의 깊은 매력에 빠진다. 올여름 가족 혹은 연인, 친구와 함께 휴가를 알차게 보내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울산 동구